다이어트를 하다 보면은 이제 다이어트 시작하자마자 이제 제일 많이 실패하는 사람들 공통점 뭐냐면, 다이어트 시작하고 이제 며칠 있다가 이제 문자로 뭐 땅콩 먹어도 돼요? 아니 아몬드 먹어도 돼요? 뭐 연어 먹어도 돼요? 뭐 고등어 먹어도 돼요? 이렇게 이제 질문하게 되는데, 이제 뭘 이해 못한 거냐면 일단 확률 100%의 문제. 우리가 인생 살면서 확률이 100%인 명제가 사실 몇 개 없는데, 다이어트는 확률 100%의 명제를 가지고 우리가 도전한다는 거를 이해해야 되는데, 이걸 이해 못하기 때문에 자꾸 이제 확률을 이제 낮추는 이제 행동들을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고구마, 그러니까 정채연 선수들이나 많은 선수들이 고구마, 닭가슴살, 야채, 과일, 뭐 오메가3, 뭐 부스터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심플한 식단을 제시해 줘가지고 이제 누구든지가 다 알고 있는 식단. 그래서 고구마, 닭가슴살, 야채, 과일, 그리고 뭐 오메가3, 부스터 이렇게 먹으면은 이제 시합 준비할 때 이렇게 먹으면 다 되는 건데, 이거의 성공 확률 몇 퍼센트냐? 놀랍게도 이거의 성공 확률이 100%라는 거를 지금 놓치고 있는 거야. 예외가 이렇게 만약에 12주를 했는데, 물론 이제 운동을 정상적으로 이제 한다는 가정하에 이런 식단을 12주 해가지고 몸이 안 나올 수 없다는 거지. 100%. 그러니까 이거 확률, 성공 확률 몇 프로야 나한테 물어보면 난 100%. 그런데 여기서 100%짜리 식단에서 변인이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이거 먹어도 이거 먹고 운동 더 하면 되잖아 이런 거. 그냥 뭐, 그냥 발렌타인데이라 초콜릿 받았는데 이거 그냥 하나 먹고 유산소 1시간 할게요. 이렇게 되면은 확률이 안 된다는 게 아니라, 확률이 만약에 99%가 되면 100%랑 99%랑 이건 천지 차이야. 왜냐면 초콜릿을 먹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먹어서 성공한 사람이 있어. 그런데 내가 보증을 못 한다는 거야. 내가 12주에도 시합 나가는데 만약에 이거를 절대 안 어기고 딴 식품을 이거 외 거를 물어볼 필요도 없이 안 먹으면 내 12주 후에 몸 좋아지는 걸 난 보증해 줄 수가 있어. 그런데 99%일 때는 내가 1% 때문에 이거면 내가 보증을 못 해. 그러니까 개런티가 100% 개런티가 아니라 내가 개런티 못 해. 근데 만약에 이거 외의 거가 자꾸 들어가면 예를 들어서 확률이 80%라도 사실 엄청 높은 거야. 그런데도 내가 보증할 수는 없다는 얘기야. 몸 좋아지는 건 보증을 못 해. 몸 좋아지는 사람이 있지. 그러니까 어떤 선수 보니까 뭐 치팅 데이 가지고 먹었대는데요? 있지. 왜냐? 지금 80% 확률 엄청 높은 거기 때문에 당연히 있지. 근데 왜 안 되냐? 내가 보증을 못. 20%에 들어갈 확률이 있는데 이 20%에 근데 들어가게 돼 있어. 먹는 사람. 이게 이상한 거야. 그러니까 생각할 때는 성공 확률이 80%니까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사실은 100%가 있는데 100%를 짜리를 놓치고 80% 가면은 이거는 안 되는 거야. 왜냐? 로또 확률은 몇 퍼센트야? 1%도 안 되는데 되는 사람이 있어. 그럼 로또 되기 때문에 나는 내 인생 나 아무것도 안 하고 나 로또만 사겠다고 하는 거 똑같은 거야. 확률이 이걸 먹어서 성공한 사람이 있어요라고 나한테 말할 필요가 없는 거지 사실은. 로또 사가지고 되는 사람이 있지. 초콜릿 먹어서 몸 좋아진 사람이 있지. 술 먹어서 몸 좋아진 사람이 있지. 담배 펴서 몸 좋아진 사람이 있지. 내가 얘기하는 건데 뭐냐면 지도자가 얘기해 주는 건 뭐냐면 확률 100%를 얘기해 주는 거지. 가능성이 희박한 1% 로또 사서 당첨될 수 있다고 내가 얘기하면 그게 지도자가 아니지. 야, 만약에 너 다 먹어도 돼. 그래도 저기 어떤 선수 보니까 뭐 피자 먹고도 몸 좋아지던데 너 피자 먹으라고 얘기해주면 이거는 될 것 같지만 사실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명제가 어려워져서 내가 수준이 만약에 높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정체전 선수면은 10% 성공 확률을 내가 성공시킬 수도 있지. 근데 대부분 지금 다이어트를 처음이고 첫 시합 나가면 100% 아니면 성공을 못하지 사실. 100% 확률을 지켜야지만 성공할까 말까인데 이거를 여기다 자꾸 변인을 넣으니까, 그러니까 다이어트 시작하자마자 뭐 견과류 먹어도 돼요, 뭐 고등어 먹어도 돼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성공 확률을 자꾸 낮추는 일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예외가 없는 거, 이렇게 해서 몸 안 좋아지면 어떻게 해요 물어보지만 안 좋아질 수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만약에 이걸 먹었는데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냐? 이거 진짜 없어. 굳이 이제 이런 방법이 있는데 다른 방법을 선택한다는 것 자체가 이제 그러니까 예외가 없는 명제가 사실 몇 개 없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100%의 확률인 게 뭐가 있어? 확률 100%인 게 없는데 이건 엄청 쉬운 거야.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왜냐면 이미 많은 선수들이 이런 시행착오를 겪어서 아, 이 정도 양을 먹고 몇 킬로에서 이 정도 먹으면 되는구나가 이미 나와 있는 100%짜리 명제를 이미 우리한테 제시해 준 거는 이건 엄청난 축복이기도 하고, 이거를 지키기만 하면 성공인데 여기다가 자꾸 변인을 자꾸 넣어서 확률을 1%씩 깎아 먹으면 99%랑 100%랑 비슷할 것 같지만 사실은 아니야. 그래서 100%짜리 이게 그러니까 이건 거의 이건 예외가 없는 거를 진리라고 그러잖아. 예를 들어서 벤치프레스 100kg 30개 할 수 있는 나랑 40kg 5개 할 수 있는 나랑 몸이 똑같을 수 있는 확률 몇 프로야? 다를 확률이 100%죠. 이건 100%짜리 명제. 이런 명제 수준. 이걸 지키면 100%. 이걸 12주 하면 100%인데 100%야. 이거를 고민한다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몸 좋아지는데, 아니 그럼 100kg 30개 하는 나 말고 40kg 5개 하면서 어떻게 다르게 좋아질 수 있는 방법 없어요? 라고 물어보는 건 똑같아. 내가 100kg 30개 말고 그럼 덤벨 플라이랑 덤벨 프레스랑 cable crossover랑 pullover를 내가 집중적으로 해가지고 100kg 30개 할 수 있는 나가 될 수 없어요? 라고 얘기하는 질문이랑 똑같아. 어리석은 질문이야. 식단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이걸 지키면 되는 명제를 40kg 5개 하는 내가 100kg 30개 하면 되는 명제, 식단은 고구마, 닭가슴살, 야채, 과일, 부스터, 오메가3 먹으면 되는 명제를 딱 주어졌을 때 이걸 지키면 100%인데 이거 말고, 아니 어떤 선수가 이렇게 한다는데 그러면 선수가 그럼 현미를 섞고 뭐 흰쌀을 섞은 다음에 뭐 계란도 아침 오트밀을 먹은 다음에 뭐 이런 어려운 거를 막 자꾸 이제 넣으면은 식단을 이 확률을 계속 깎아먹는 거야. 그러니까 굳이 이런 선택을 할 필요가 있냐는 거지. 그러니까 고민하면 첫 시합, 그러니까 첫 다이어트, 초보의 다이어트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초보자, 운동도 마찬가지야. 운동도 지금 초보자면 40kg 5개 하면 덤블 프레스, 그게 아니라 가슴 운동 4,000가지를 해도 가슴 안 좋아져. 4,000가지가 아니라 4만 가지 운동을 개발해가지고 가슴에 4만 가지 운동을 해도 이 명제를 달성하지 못했기 때문에 변치 않는, 예외가 없는 명제. 4만 가지 해도 몸이 안 좋아질 수 있지만 100kg 30개에서 몸이 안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이 없어. 이걸 지켜가지고 12주를 했는데 몸이 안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를 명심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자꾸 놓치니까 자꾸 딴 거, 가슴도 자꾸 안쪽이 비니까 뭐 바깥쪽이 부족, 가슴이 약해가지고 뭐 인클라인을 하고 뭐 덤벨 플라이, 그 문제가 아닌데 지금 문제는, 그러니까 문제의 중심은 이걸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성공을 하고 나면 더 좋은 식단을 할 수도 있지. 100kg 30개 하고 나면 덤벨도 하고 케이블도 하고 머신도 하고 뭐 해머도 하고 여러 가지 통해서 더 좋은 단계에 올라갈 수 있지만 40kg 5개로 안 되고 지금 지방이 덕지덕지하고 돼지인데 이걸 일단 지켜도 일단 한번 빼봐야 되는데 자꾸 다른 생각할 필요 없잖아. 시합 몸을 한번 만들어 봐야. 이게 이상적인 식단이라서가 아니라 확률이 100%인 식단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확률이 100%인 식단이 일단 성공하고 그 다음에 더 좋은 식단, 이상적인 식단이라고 얘기한 게 아니야. 확률이 100%인 식단, 확률이 100%인 길, 운동에서 몸이 좋아지는 확률이 100%인, 확률이 100% 예외가 없는 이걸 잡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눌러.